윈도우 세븐에서 드라이버 설치 시 디지털 서명이 없는 경우 드라이버 설치가 되지 않습니다. 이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윈도우 키를 누르면 검색창이 나옵니다. 하단 입력창에 씨엠디를 입력해주세요. 검색된 씨엠디 항목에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주세요. 명령 프롬프트 창이 나오면 다음 명령어를 입력해주세요. 명령어는 영상 설명란에도 있습니다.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컴퓨터를 재시작해주세요. 컴퓨터가 재시작되면 우측 하단에 테스트 모드가 활성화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테스트 모드가 활성화된 상태에서는 디지털 서명이 되지 않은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장치 드라이버 설치를 해주세요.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다시 명령 프롬프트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주세요. 명령 프롬프트 창이 나오면 다음 명령어를 입력하여 실행해주세요. 그리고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이상 윈도우 서명되지 않은 드라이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기정이었습니다.